자, 답 맞춥니다. 됩니다. 자, 쭉 갖다 놓고. 아, 윗글을 읽고 모르면 답해라. 자, 그랬다. 이거 이제 기출문제래. 무학여고에서 나온 거예요. 조금 내려보면 보시면 근데 이십 번이 실제 이제 내신 대비 때 했던 거고요. 근데 요걸 가지고 위에 거를 채워넣는 거예요. 이십 번을 먼저 볼게요. 영작이 밑에 있으니까. 이십 번. 자, 난방용 밑에 거. 난방용 열은 태양 에너지를 모아들이는 태양 전지판에서 나온다. 자, heat from the solar panel에서 나온다. 됐죠? Solar panel이 뭐겠어? 태양 전지판이에요. 그러니까 태양 에너지를 모아들이는 that부터 solar 에너지까지 묶어서 패널을 수식하는 거네. 자, 그다음에 collect야, collect야.
Collect.
그렇지. 앞에 거죠. 여기 복수니까, panels니까. 다음. Second source of heat. 자, 열의 두 번째 원천은 that부터 에너지까지 삼 번. Solar 에너지를 보충하는 보충하는 제이의 에너지원은, 열 자원은 답은 컴 보충한다. 답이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Complement. 앞 뒤에.
어, 여기 얘가 보충하다예요. 요거는 뭐지? Compliment는 compliment는 칭찬하다입니다. 자, 두 번째 열 자원은 뭐냐면 is 뭡니다. 밑에 있네요. 지열 에너지래요. 이것도 어려운 말이에요.
Geothermal 에너지.
지열 에너지, 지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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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Geo geothermal
지, 오. 오, 어떻게 알았어?
에너지.
어떻게 알았어?
위에 있잖아.
아, 그렇지. <laughs> 역시 똑똑해. 자, geothermal 에너지라고 쓰시면 돼요. 빈칸에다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지하.
지하수 저장고에서. 자, 그래서 지하수 under ground 그다음에 water 저장고가 뭐야?
Underground water. Reservoir.
Re Reservers.
Reserve.
오케이. 위에 있는 거 그대로 갖다 쓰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십 번을 다 채운 거야. 그럼 이제 십구 번이 뭐냐면 what 뭐냐, 두 가지 형태의 재생 가능한 에너지가 뭐냐. For heating in turning torso. Turning torso에서 열을 내는 두 가지 원, 원이 뭐냐. 여기 두 가지가 나왔잖아.
태양에너지 지원.
그렇지. 그걸 쓰면 돼요. 자, solar 에너지 플러스 하나 뭐야? 지열 에너지 아까 했잖아.
지열.
Geothermal 에너지 이렇게 두 가지를 쓰면 맞아요. 맞았나요? 맞은 사람은 동그라미 치면 돼요. 좀 이따 이거 다시 보는 거죠. 네요. 이십일 번으로 갈 겁니다. 이거 다 썼어요?
네.
영작을 하라는 이십일 번은 그가 정직하다는 사실은 누구에게나 알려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내려갑니다 이제. 어, 진짜? 네. 어, 그가 정직하다는 사실은 누구에게나 알려져 있습니다. 자, 영작하는 거 자꾸 연습해야 돼. 자기가 외우지 않았던 부분이 나왔을 때 쓰는 거. 자, 주어 찾아, 주어.
He.
아니, 여기서 주어. 이 문장의 주어는 뭐야?
사실은.
아, 그렇지, 그렇지. 사실. 그렇지.
Affect.
오케이. 동사 찾아, 동사.
은.
있다.
응?
알려.
알려져 있다. 어, 잘하네.
Known.
알려져 있다. 그러자 알려져 있다는 어떻게 써?
Known.
Be known.
Be known.
알려져 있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is known 이렇게 쓰겠지. 누구에게나, 아, 누구에게 알려지다 to 됐죠? 누구에게나가 모든 사람이잖아. 그 뭐 every, 어, 그렇지.
Everyone. Everybody.
everybody 이렇게 쓰면 돼요. 뒤에 거는. 그럼 사실이 뭐야? The fact죠.
Fact.
근데 이제 뭐뭐라는 사실은 이래가지고 넣으면 되지. 자, that 어떤 사실이야?
That he honest.
He 정직하다고 동사 is
뭐냐?
Honest.
Honest 맞잖아.
honest 비동사 써줘야죠.
이제
The fact that is honest is known to everybody. 맞은 사람. 오. <laughs> 오. 미정이 맞았나? 오.
Honest.
다 하셨어요?
이제
Honest 할 때 N E S T죠?
오케이.
이십이 번도 잘 나오는 거야. 그죠?
More, the more, the better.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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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게 the 비교급, 오, 그렇지. the 비 the 비죠. The 비교급 주어 동사, 다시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쓰는 거잖아. 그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이야. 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높이가 뭐야? 더 높이가.
High.
Higher,
Higher, higher, higher.
higher,
누가 올라가? 누가? 사람이 없잖아. 그러면 일반적인 주어.
It,
it,
어, 일반적인 주어.
do,
누가 올라가? 누가 올라가? 누가?
who,
우리가.
we,
we,
올라가. Go up. 오케이. 더 추워진대.
the,
너 추워져.
the, more,
colder,
Colder.
colder,
그 뭐가 추워지는 거야?
기온이,
어, 그렇지. 기온 나타내는 거.
temperature,
기온이나 날씨 나타내는 주어가 뭐더라?
it, weather.
어, 그렇지. It, it becomes. 오케이. 땡. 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날씨가 추워진다. 더비, 더비. 주어 동사 써줘야 되고요. 자, 이십삼 번 갑니다. 민수가 김 선생님의 딸들을 모두 안 것은 아니었다. 주어 찾아, 주어.
민수,
오케이, 또 동사, 동사.
아니었다.
아니었다. 그렇죠.
안 것은 아니었, 아니, 아니었다.
그렇지. 안 것은 아니었다니까 알았다는 거야, 몰랐다는 거야.
몰랐어요.
오케이. 시제는 지금 뭐야? 아니었다니까.
과거요.
과거. 그럼 민수부터 쓰면 되죠.
Not, not known.
민수.
Did not know.
오케이. Didn't know 하면 되죠.
Didn't구나. Did not 써도 되죠?
그렇지.
Didn't know.
자, know 쓰면 안 돼.
Knew.
안 돼. Didn't 만 쓰고 원형 써야죠.
No.
아, No.
Didn't. 미스터 김의 딸들을 모두 아는 거 아니야. 모두, 모두. 모두가 뭐야?
All.
오케이. All of 미스터 Kim's daughters.
어, Mister Kim's daughters.
오케이. 복수로 써야죠. 이건 맞았어요? 오케이.
앞부분만 맞고 뒷부분은 안 썼어요.
오케이. 민정이 맞았나 본데. 자, 민정 맞죠? Down.
어, 이거 했는데. It seems to.
그렇죠. 이건 했던 건데, 이거는 이제 맞춰야 되는데.
He seemed to.
자, it that을 말이죠. to로 바꾸는 거죠.
He, he seemed,
Seems.
자, he seems
seemed,
To.
seems to.
to. 자, 시제 뭐라 그랬지? 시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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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seems는 시제 뭐야?
현재.
복수.
현재죠.
현재.
<laughs> 현재죠. 오케이. 여기 lay는 시제 뭐야?
과거.
과거지. 그러면 앞, 앞에랑 같아? 하나 전이야.
앞전이요.
앞전이지. 그럼 뭐 쓰라고 그랬어? To,
To lay.
to,
Lie, lie.
Lie.
to have, pp. lay의 피피는 뭐야?
Laid.
lay의 피피는
Lay.
lie, lay, lay.
Lay, lay.
그죠?
Laying이었어요.
아.
아이디인 줄 알았네.
처음 들어요. 오, 오. Lay on the bed as for many hours. 오케이. 나래 lain에 놓여 있다잖아. 나래, 나래 lain에 놓여 있다잖아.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 써주셨어요?